세계적인 동기부여 강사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말합니다. 목표를 글로 적지 않으면 그것은 단지 소망일 뿐입니다. 그리고 하버드대에서 전해 내려오는 실험을 설명합니다. 졸업을 앞둔 학생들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인생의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까? 팔십사 퍼센트는 목표가 없었고 십삼 퍼센트는 목표는 있지만 적지 않았습니다. 아니, 하버드에서 십삼 퍼센트라니 말이 되나요? 더욱 놀라운 사실은 단 삼 퍼센트만이 목표를 노트에 적어두었죠. 십 년 뒤 졸업생들을 추적 조사했습니다. 목표가 있는 십삼 퍼센트는 목표가 없었던 학생들의 두 배 정도의 수입을 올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종이에 적었던 삼 퍼센트는 어떻게 됐을까요? 놀랍게도 그들은 평균 열 배 이상의 성과를 얻고 있었습니다. 도대체 목표를 종이에 적는 것이 왜 이렇게 효과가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의 잠재의식과 깊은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수성가한 사람들은 모두 잠재의식을 개발했다고 하는데요. 관련된 추천 도서 두 권을 댓글로 남겨드립니다. 오늘은 단 한 줄이라도 정말로 당신이 원하는 목표를 종이에 적어보면 어떨까요? 그 한 줄이 십 년 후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으니까요. 당신의 의견을 구독과 댓글로 남겨주세요.